삼촌 이제 오세요. 오늘도 술 좀 마신 건가요? 그래도 한 손에는 조카들 좋아할 과자 들고서 너무 속상해 말아요.
네.
이리지 저리지
오뎅을 처음 운영하면서 어려웠던 점은요, 육수에 맛을 내는 거하고 첫날 해보니까는 오뎅을 육수에 너무 담가놓으니까 너무 불어서 오뎅을 먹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돼요.
그래서 저는 그게 매우 어려웠습니다.
언제 철이 들까 하면서도 지금이 좋아.
그래서 저 나름대로 많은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남들이 가서 하시는 거를 어떻게 하는지를 한번 보는 게 더 나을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하시는 걸 보고 저도 그 방법을 따라하니까 되더라고요. 오뎅이 너무 뿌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했습니다.
해주는
그래서 좀 더 맛있는 오뎅을 손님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어서 저는 렌지에 가동을 하여서 손님들한테 드려봤더니 금방 조리한 오뎅 맛과 똑같은 맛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손님들이 너무너무 좋아들 하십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이 하시는 그 방법대로 오뎅을 수증기에만 쪘습니다. 찌고 나서 손님이 오시면 육수와 오뎅을 우동그릇에 넣어서 전자레인지에 가동을 하였더니 금방 조리한 우동 맛이 나더라고요. 손님들이 너무 좋아하십니다. 제가 고안해낸 방법은 어려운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만 어떻게 하면 점포의 매출을 올릴 수 있을까 고민하는 자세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키가 너무 높아서 사용하기 불편하므로 매입형 오뎅 집기를 만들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게.
개구쟁이 같은 얼굴 무릎 나온 추리닝 언제 철이 들까 하면서도 지금이 좋아. 철부지 삼촌이 귀여운 삼촌이.
삼촌 짱! 삼촌 이제 오세요. 오늘도 술 좀 마시러 가요. 그래도 한 손에는 조카들 좋아할 과자 들고서 너무 속상해 말아요. 이리 치고 저리 치어도 할머니 구박에도 키가 죽으면 안 돼요. 난 믿어요. 우리 삼촌을 개구쟁이 같은 얼굴 무릎 나온 줄이.